주리온TV.
아, 야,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이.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Hi, hello, 반갑, 주리온입니다. 네, 오늘은 추억의 카드를 찾아서 추억의 카드를 찾아서 떠나보는 시간. 그동안 제가 추억의 팩들은 DM 시즌에 나온 팩들을 어, 많이 뜯었었죠. 하지만 DM 시즌 못지않게 GX 시즌의 향수를 기억하고 계신 유저분들도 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팩은 바로 이겁니다. 듀얼리스트팩 에드 편. 저는 GX 시즌의 만화는 그렇게 자주 보진 않았어요. 하지만 이 팩에 등장하는 데스티니 히어로는 실제 오씨지 게임에서도 상당히 많은 영향을 미쳤던 카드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로 등장하는 카드가 바로 데스티니 드로우죠. 특정 카드를 버리는 것으로 패를 순환시킬 수 있는 드로우 계열 카드인데요. 현재는 이런 종류의 카드가 굉장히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원조격에 해당하는 카드가 바로 이 데스티니 드로우입니다. 이 당시에 등장했었던 이 데스티니 드로우의 패 순환 능력은 상당히 유용했기 때문에 꼭 순수 데스티니 히어로가 아니라도 수많은 덱에서 덱 회전율을 높여준 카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뜯어보는 추억의 팩을 개봉하면서 데스티니 드로우라는 카드를 목표로 두고 한번 뜯어보도록 할 겁니다. 물론 뭔가 걸면 재밌겠죠. 매실 엑기스입니다. 이걸 물에 타서 먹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근데 원액 그대로 마시면 어... 시고 달아서 죽어요. 이게 진짜 겁나 진하거든요. 지금 여기 컵을 준비를 해놨어요. 매직으로 눈금을 그려놨어요. 자, 팩을 뜯어서 슈퍼 레어 이상의 카드가 한 장 나올 때마다 이 눈금 한 칸당 매실 엑기스를 채울 겁니다. 만약에 한 박스를 전부 뜯었는데 데스티니 드로우가 나오지 않았다! 그러면 저는 여기에 담겨있는 엑기스 그대로 다 원샷 할 거예요. 데스티니 드로우가 떴다! 그러면 제가 물을 부어서 농도를 조절을 해서 먹을 겁니다. 과연 저는 맛있는 매실 음료를 마실 수 있을지, 아니면 시고 단맛에 혀가 마비될지, 추억의 카드는 또 어떤 카드들이 등장을 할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카드깡 듀얼리스트팩 에드 편 매실배 카드깡, 별의별 카드깡을 다 합니다. 그죠? 일부러 커피를 아메리카노로 안 마시고 에스프레소로 마시는 것처럼 매실도 물을 안 타고 원액 그대로 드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예, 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자, 일단 한 팩에는 다섯 장의 카드가 들어있고요. 한 박스에는 서른 팩이 들어있습니다. 완벽하게 랜덤이 될 수 있도록 팩을 골고루 섞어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략 가이드. 아, 맞아. 옛날에 듀얼리스트 팩에서는 그 팩에 나오는 카드들로 할 수 있는 콤보가 뭐가 있는지 이런 거 설명해주는 카드도 있었어요. 요즘 팩에도 이런 거 나오면 좋을 텐데. 운명의 파괴, 어, 데스티니 히어로 둠가이 레어 카드네요. 어, 가드 페널티, 데스티니 히어로 대시가이, 그 다음에 디실드. 대시가이 기억하십니까? 옛날에 초상급 덱에서 많이 사용했던 카드죠. 뭐 지금도 나쁜 효과는 아니지만 발동 타이밍이 옛날에 비해서 너무 느리다라는 평가를 받죠. 어, 디실드, 어, 유혹의 시계탑, 어, 요것도 보네요. 어, 데스티니 히어로 데블가이, 디스피릿, 운명의 파괴. 네, 역시 예상대로 데스티니 관련 카드가 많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한 박스에 서른 팩이나 되는데 데스티니 히어로가 안 나오겠습니까? 라면서 맨날 얘기하긴 하죠.
전략 가이드, 엘리멘틀 차지. 오! 야, 이게 걸렸네. 디아볼릭 가이. 야, 내가 정말 좋아하는 카드인데. 제가 진짜 데스티니 카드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게 데스티니 드로우랑 디아볼릭 가이예요. 이때 당시에도 많이 쓰였지만 싱크로가 등장했을 때, 엑시즈가 등장했을 때, 그리고 지금 링크가 등장했을 때도 많이 사용되고 있는 카드입니다. 제가 본덱을 짤 때도 가능하면 이 카드를 쓸 수 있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요. 되게 유용한 카드이기 때문에. 매실 타야 되네. 어어, 잠깐만. 야, 너무 많이 따라하는데? 아, 야, 눈금 두 칸 참는데? 가드 페널티, 어, 다이아몬드 가이. 야, 요것도 유명하죠. 일반 마법 카드를 코스트 없이 쓰게 해줄 수 있다는 카드. 데스티니 시그널, 어, 오, D 카운터. 네, 슈퍼 레어 카드. 왜 걸렸죠? 자신 필드 위에 앞면 표시 데스티니 히어로가 공격 대상이 되었을 때 그 공격 몬스터를 파괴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이딴 게 왜 슈레야? 자, 벌써 울레랑 슈레가 하나씩 걸렸어요. 엘리멘틀 차지, 어, 데스티니 히어로, 도그마 가이, 불행, 대거 가이, 디체인, 어, 데스티니 시그널, 도그마 가이, 가드 페널티, 대시 가이, 디체인. 제가 알기로는 데스티니 드로우가 이 팩에서 울트라 레어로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제가 볼 때 아마 레어 비율이 울트라 레어가 한 두 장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지금 한 장이 떴잖아요. 뭐 똑같은 카드가 나올 리는 없고 나머지 한 장은 당연히 데스티니 드로우 아니겠습니까? 운명의 파괴, 어, 디펜드 가이. 아, 요것도 유명하죠. 단점은 상대를 드로우 시켜주는 카드인데 오히려 이 카드를 이용을 해서 덱 깔기 덱을 쓰는 사람도 있었어요. 디실드, 유혹의 시계탑, 데빌 가이, 디스피릿, 시그널, 가드 페널티, 어, 다이하드 가이, 운명의 파괴, 어어어, 오버 데스티니, 오반데. 묘지의 데스티니 히어로 몬스터 한 장을 선택하고 그 몬스터의 레벨 절반 이하의 레벨을 가진 데스티니 히어로를 덱에서 특수 소환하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그렇게 많이 활용되는 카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름 덱에서 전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카드였기 때문에 이 카드를 활용하시는 분들도 제가 보긴 했어요. 일단 걸린 건 좋은데, 자, 지금 색깔이 점점 진해지고 있어. 아, 저거 좀 아닌데. 어, 디펜드 가이. 아, 레어 카드 바로 떴네요. 한 팩에 레어 정도는 무조건 주나봐요. 아, 레어 이상 걸리는 거 있으면 죽을 뻔했네. 어, 이건 뭐야? 아, 팩 리스트가 이렇게 적혀있구나. 오, 제 예상이 맞아요. 지금 여기 보면은 어떤 게 슈레고 어떤 게 울레고 이런 게 표기가 돼 있거든요. 울트라 레어가 딱 두 장 있어요. 디아볼릭 가이랑 데스티니 드로우. 아, 솔직히 서른 팩인데 울레 두 장은 나올 거 아니에요. 그리고 중복은 안 나올 거 아니야. 중복이 나올 수도 있구나. 아, 아, 이거 안 좋은데. 지금 컵의 사분의 일이 지금 엑기스야. 그리고 팩 얼마 되지도 않는데 그, 그 안에서 중복이 뜨면 어떡해. 아, 상황이 별로 안 좋은데. 데빌 가이, 차지. 아니 이게 왜 슈레냐고. 아, 겁나 반짝이네. 기분 나쁘게. 아니 한 박스에 서른 팩인데 말이 됩니까? 야, 이제 데스티니 드로우 나와도 이미 늦었는데? 옛날 팩이라서 만만하게 봤는데 레어 카드 이렇게 많이 뜰 줄 몰랐어요.
디실드, 디펜드 가이, 다이아몬드 가이, 디스피릿, 차지. 아, 이제 이름만 은색인 레어 카드가 반가워. 웬만해서는 지금 다 떴기 때문에 슈레 이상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울레 정도? 네, 울레 한 장 정도만 남은 것 같은데. 오케이, 더블 가이. 저는 슈레 세 장에 울레 두 장? 그 정도 비율을 생각을 했거든요. 어? 이거 뭐하는 팩이야? 아니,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뭘 자꾸 레어 카드를 퍼주려고 해? 실드, 시그널, 다이아몬드. 어? 야, 근데 신기하게 울레는 안 나온다? 아니, 이거 사람이 어떻게 마셔 이거. 지금 팩 네 개 남았거든요? 진짜 제발 데스티니 드로우 나와야 돼요. 진짜 진짜 이건 데스티니 드로우 안 나오면 안 돼. 여기서 물 타도 진해. 걸리든 안 걸리든 이거 먹으면 생수 한 이 리터 위장에다 들이부어야 돼요. 일단 들이붓고 이 안에서 막 섞어야 돼. 제발 걸려라. 데스티니 드로우, 데스티니 드로우. 한 번 해볼게요. 버튼! 패스! 제발 데스티니 드로우. 제발 제발 나와라. 제발 데스티니 드로우. 까세! 아, 진짜 하나는 떠라. 슈레는 이렇게 많이 줘놓고 설마 원래 하나만 뜨는 거 아니겠죠 진짜? 그럼 안 돼. 어? 그럼 안 돼. 빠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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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그래도 진하다. 네, 듀얼리스트팩 에드 편 한 박스 개봉 결과입니다. 생각보다 정말 많은 레어 카드가 나와줬어요. 어, 중고 카드들이 몇 장 나오기는 했지만 제가 목표로 했었던 데스티니 드로우가 뽑혀줘서 다행이네요. 한 장을 빼면은 나머지는 전부 다 데스티니 드로우 관련 카드거든요. 그만큼 데스티니 히어로에 관련된 카드가 많이 들어있는 팩이다. 뭐, 요 정도 알려드릴 수 있겠고요. 그 중에서도 정말 많은 채용률을 자랑했었던 디아볼릭 가이와 데스티니 드로우가 떠줬다는 것만으로도 어, 되게 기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야, 이거 먹어도 줄지를 않네.